이게 또 이야기가 길어지는데, 아니, 가만있어.
아니, 뭐 괜찮습니다. 전혀 걱정 없습니다. 네. 마음 놓고.
뭐 나중에 카트 하니까.
네, 아니. 근데 제가 <clears throat> 저도 인생을 살면서 제가 추기경님 앞에서 정말 신부님 앞에서 좀 고해성사를 하는 느낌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것들인데요. 정말 뭐랄까, 제가 저 나름대로 끊임없이 선행을 하면서 산다고 생각을 해도 정말 터무니없는 뭐 이렇게 질시라든가 뭐 이렇게 박해라든가 왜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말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다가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글쎄 저 추기경님께서도 사시면서 많은 그런 걸 겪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직 인격이 좀 부족하고, 그리고 저는 글쎄 제가 신앙인인지 어떤 사람인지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최소한 제가 신학대학에 들어갔다 신학대학에 나올 적에는 제 일생 특정한 종교에 소속되는 일이 없는 신앙인이 되겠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근데 그거를 과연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만으로 그런 것이 다 극복이 될 수 있는 건지, 인간과의 관계라는 것이 항상 그렇게 왜곡된 관계로 남아있을 경우에 참 어떻게 제가 인생을 살아야 할지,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좀 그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.
아니, 그 강의하는 그 논어에 다 그게 적혀 있는 것 같던데.
<laughs> 그저 저는 추기경님을 저는 대학교 시절부터
아니, 그 논어에 충서가 있잖아요.
네네, 충서,
충서. 예. 그 충은 말하자면 어떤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, 그대로 본심대로 굳게 가지는 거고, 예?
네, 네,
서는 그 이웃과의 관계, 예, 그렇죠?
여심, 네, 네,
근데 그게 이제, 예, 그리고, 근데 아직 말하자면 그 하다라면 선생님은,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, 지천명은 했고, 이순이 안 됐나?
네, 네, 안 됐죠.
그 이순이 안 돼서, 그 이제 말한 남들이 그 하는 말의 질시라든지 이런 것을 받아들이기 힘든 거 아닌가?
네, 뭐, <laughs>
아니, 그렇게, 아니, 쓰신 거, 그 책에는 보니까, 이순이 되면은, 좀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 것도 잘 듣지만은, 그러나 그보다도 말하자면 그 외부에서 또 오는 거 말이죠.
네,
그런, 거끄러운 소리라든지 질시라든지 이런 것도 다 마음이 말하자면 순해서 다 열려서 받아들이는 그런 그 경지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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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걸 썼던데.
<laughs>
그래서 쓴 거하고 쓸 때하고 또 그때 현실하고 다르지.
어, 결국 그 지금 하신 말씀에서 제가 그 느끼는 것은 참 그 끊임없는 용서라고 그럴까, 사랑이란 말과 그 통하는 말이겠죠. 근데 우리 사회가 뭐 저부터도 그렇고 그래서 일체 모든 것을 용서하고 살자. 저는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항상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근데 참 그 인간으로서 그런 그 한계 상황이 혹시 그 성직자이신 분들에게는 어떤 방식으로 느껴지고 다가오는가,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런 어떤 한계 상황적인 체험이라 그럴까, 지금 뭐,
인간이니까요.
네,
인간이니까 근본적으로는 같다고 볼 수 있겠죠.
네,
인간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같은데, 뭐 <clears throat> 심지어 그 예수님도 당신의 그 수난과 죽음 앞에서는 죽기까지 괴롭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, 그런데 결국은 그렇게 해가지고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, 하나님은 나 같은 존재도 다 받아주시는데, 어?
네, 네, 네,
내가 남을 어떻게 받아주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, 이런 데 생각이 미치게 되겠죠.
네, 네,
그러니까 결국 그 예수님의 말씀, 성경 말씀에도 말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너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는 없다.
어,
예. 그러니까 너 형제를 사랑할 때 그것이 비로소 또 하나님도 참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이다.
네,
그러니까 우리 서로 간에도 서로가 참 모두가 다 완전한 인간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그 부족을 혹은 또 약점을 말하자면 이렇게 받아줄 줄 알고 감싸줄 줄 알고 하는 데서 문제 해결이 있지 않겠습니까?
네, 네,
예. 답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몰라.
네, 네. 크게 명심하겠습니다. 네.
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문제와 관련돼서 지금 우리 사회는 상당히 그 종교가 복합적인 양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기독교인도 있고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들도 있고 또 유교 경전에 의해서 상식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런 여러 이 종교의 저기가 있는데 그 이제 기독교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지금 추기경님이 와서 말씀하시는 거는 이 방송을 통해서 전 국민에게 나가도 조금도 그 위화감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예.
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유교 경전이라도 깊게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추기경님 말씀을 저는 100% 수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기독교인들 자신이 너무 타 종교나 타 진리에 대해서 배타적이다. 그러니까 뭐냐면 기독교가 항상 이 땅에 들어오면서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킨 것은 그 복음주의와 전도주의의 대전제인데요. 그 뭐냐면 이제 안정복이라는 사람이, 그러니까 그 성호, 아까 그 천주실의를 제일 처음 발문을 쓴 그 유명한 성호 이익 선생이 천주실의를 발문에다 뭐라고 그랬냐면은 하나님이, 예수님이 만약에 유대 땅에만 그 현현이 됐고, 그게 몇 년 몇 월 며칠 날 그렇게 해서만 된 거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전 세계를 전도하러 다니려면 얼마나 바쁘겠냐. 그러면 우리나라에 그 하나님이 오기 전에 우리나라는 그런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냐. 그러니까 이익 선생이 아주 그 유학자들이 상당히 명료하다고 생각합니다. 생각들이. 그러면서 그 천주실의 감히 그 마테오 리치 천주실의 발문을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. 얼마나 그 힘들고 수고롭겠느냐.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은 있었을 것이고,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추상적인 진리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으나 천당과 지옥이다 뭐 이런 그 우매한 잡설에 현혹돼서 앞으로 그르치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 하고 제자들에게 권고하는 말씀이 천주실의 서문에 쓰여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
예. 근데 이런 배타주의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서 우리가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도 이 땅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었는가? 그렇다면은 그 정말 그